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회상 Rainy 들려드렸습니다. 사실 음, 회상이 저희 곡 중에 가장 짧은 곡인데 그 댓글을 보니까 길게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도 꽤 계시더라고요. 어떠세요, 여러분? 의향 있으세요?
저는 개인 어 의향이요? 의향이 뭐 이렇게 생긴다면 나와요?
내가 지금 의향을 제시하고 있잖아요.
아, 제시. 아이, 네, 나생. 뭐 어쨌든 어 제가 개인적으로 마인드유로 활동하면서 제일 좋아하는 곡이 뭐 매번 바뀌긴 하지만 어 첫 번째는 어 뭐였더라? 나 어제 봄비.
봄비.
어 봄비. 봄비 제일 좋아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가 사실 회상이에요. 왜냐면은 회상 이렇게 딱 그 노래 딱 이어폰에 살며시 딱 꽂아서 그 조용한 데를 비 오는 날 우산 쓰고 이렇게 걸으면은 그 되게 타임머신을 <laughs> 얘기하고 있잖아.
참 추잡스럽죠. 음.
얘기하고 있잖아. 타임머신을 탄 듯이 이렇게 되게 막 고등학교 때 그 풋풋할 때 있잖아요. 딱 그때 딱 그 배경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. 그래갖고 뭔가 좀 여러분들도 어 뭔가 다들 첫사랑이 있으시잖아요. 사실 뭐 이 얘기는 좀 처음 한데 그게 사실 저 고등학교 때 뭔가 좀 막 기억이 날 듯 말 듯한 그런 추억을 가사로 쓴 거거든요. 그래서 뭔가 저한테는 더 애착이 가는 노래인 것 같아요. 재희 씨는 그런 추억이 전혀 없어서.
자, 다음 곡은 그 요즘 시국에 가장 잘 맞는 노래입니다.
야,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돼.
왜?
아, 제가 어제 이 노래를 할 때 어제도 리허설 하는데 이거 다음 곡 하다가 어, 다음 곡 멸망할게요 이러고 했거든요. 근데 뭔가 좀 이상하더라고요.
그 여러분과 가까이 더 가까이 만나지 못하는 그 그것을 멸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크게 어, 혹시 떼창을 같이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예.
네. 고닥 씨가 한번 해보실래요?
아, 이 노래를 사실 저희가 그 페스티벌용으로 완전 진짜 페스티벌 때 진짜 다 하나를 만들어보자 해서 만든 노래예요. 그래서
그래서 나간 페스티벌이 온라인 페스티벌이었어요.
아, 진짜 그때 비밀 날렸지?
뭔 소리야. 실수하네 이 친구.
뭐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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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지? 아, 핸, 핸드? 핸드? 아, 핸드였지? 그 세계 최초.
실수하네.
죄송합니다. 아무튼 그때 저희가 엄청 기대해갖고 페스티벌 안 나가다가 드디어 잡혔다고, 우리 멸망할 거야, 이거 찢어버리자고, 모두 관객석에서 모두 멸망할 거야 멸망할 거야 막 이러면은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다고 만들었는데 온라인 <laughs> 페스티벌로 돼갖고 그때 채팅 혹시 보신 분들 계시나요? 네. 그때 채팅으로 다 운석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. <laughs> 그걸로 다 멸망할 거야 그 대신 그 떼창, 떼창해 주셨어요. 그죠?
사실 그렇게 많이 쓰는 이모티콘은 아닌데 그, 그거 앞쪽으로 와서 오게 돼서 영광입니다.
<laughs> 뭐 어찌됐든 어, 멸망할 거야 하기 전에 뭔가 다 같이 그 떼창 포인트 연습을 하고 정말 끝날 때 마지막 outro에서 막 다 같이 막 멸망할 거야 이 코로나 멸망할 거야 이렇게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연습을 준비해봤어요. 멸망할
염소가 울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멸망할 거야. 건물이 다 땅 치듯이 땅땅 하늘 땅이 땅땅 치듯이 땅 아무래도 멸망.
아, 저 재밌는 거 생각났어요.
뭐 뭔데?
건물이 다 땅땅 하잖아요. 여러분 발을 굴러주시는 건 어떨까요?
저희 몇 층이죠 여기?
다 같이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혹시 괜찮으시다면, 발이 괜찮으시다면 건물이 다 깡깡 땅땅.
아, 네. 땅, 땅, 땅 이것까지 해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한번 그러면은 그러면은 저희가 노래 불러드릴 테니까 어 한번 연습 한번 하고 바로 원곡으로 한번 가볼까요?
아, 똑똑해. 똑순이야.
아, 시 아무래도 멸망할 거야. 아무래도 멸망할 거야. 건물이 다 부서지듯이 우, 하늘 땅 울더지 아무래도 멸망할 거야. 감사합니다. 바로 들려드릴게요.
Are you ready? 알겠습니다.